예, 안녕하십니까.
10코트 경기입니다.
예, 할리족구의 김두영입니다.
40대부 본선 16강 양주도랑 조이킥, 양주도랑 조이킥 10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예, 관내 16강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슈퍼오닝배 2022년 슈퍼오닝배 관내 16강 경기입니다. 투혼 C의 박완수 선수와 청북 B의 한상웅 씨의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긴 팀이 8강이 되는 거죠? 예, 예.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
11코트입니다. 11코트 경기입니다. 40대부 본선 16강 이천 SWC 남양주 드림, 이천 SWC 남양주 드림 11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네, 선취점은 투혼이 선취점을 냈습니다.
3코트입니다. 3코트 경기 알립니다. 40대부 본선 16강 대구선 부천덕유, 대구선 부천덕유 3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자, 6코트입니다. 6코트 경기 알립니다. 40대부 본선 16강 화성효 송파로데오, 화성효 송파로데오 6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2대 6으로 투혼 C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작전 타임입니다.
예, 운동장에 코트가 12개, 13개, 14개 쳐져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개 쳐져 있네요. 12개. 경기는 코트가 많아서 바로바로 진행이 됩니다. 투혼의 공격수가 상당히 좋네요.
9코트입니다. 9코트 경기 알립니다. 40대부 본선 16강 울산 하나 서울 위드원, 울산 하나 서울 위드원 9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6대 9에서 6대 10이 됐네요.
6대 11. 6대 12입니다. 이성민 이사님? 이성민 이사님?
응?
아이고야, 바람 불어서.
형님 거요?
응, 응. 아, 이거 바람 불어서. 야, 깨졌다.
깨졌는데, 이거.
깨졌어. 아이고. 에, 이사님 좀 본다고 보다가, 아이고, 이거 또 큰일 났네.
이거 깨졌는데, 이거.
깨졌어.
예.
됐어, 됐어. 천장 들고 와야지, 안 되겠네. 에이, 바람이 이렇게 세게 부네. 예?
이거 오후되니까 바람이 안 불겠네.
이거 마당, 여거나 마당 찍고, 그냥 그렇게 지내.
어떻게 지내세요?
경기도가 어떻게 엉망돼 갖고 그냥, 예? 잘 지내지.
네, 저야 뭐 잘 지내죠. 형님도 얼굴 괜찮아 보이시네. 조금 탄 거 빼고는.
시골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햇빛이 많이 타.
응, 응, 그러죠.
뭐 별거 안 해도 그렇게 타대.
예. 건강해 보이셔서 좋아요.
반가워서 불렀어.
<laughs> 아, 형님 오실 생각 꿈에도 생각 못 했네.
얼른 가. 아침부터 왔었어.
아, 그래요?
그랬어. 그래. 또 보자. 내일 또 올게.
네, 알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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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씨.
네, 투혼C가 첫 세트는 승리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